자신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셀프토크의 비밀. 셀프토크는 말 그대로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자주 하는 것 중 하나이며 심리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셀프토크는 자신의 마음과 감정을 이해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이 들 때 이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셀프토크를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신에게 말을 걸어 자신의 상황, 생각, 감정을 이야기하며 긍정적인 말과 관점을 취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지금 어려운 상황이지만 나는 강하고 이겨낼 수 있어와 같은 긍정적인 말을 자신에게 건네면서 자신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셀프토크는 자신의 마음과 감정을 이해하고 자신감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이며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를 유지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셀프토크는 다양한 심리학적 효과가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마음과 감정을 관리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주요 효과가 있습니다. 셀프토크는 자기인식과 자기통제를 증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상황, 감정, 생각을 이해하고 분석함으로써 자신의 마음과 행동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에게 더 나은 대처 방법을 찾을 수 있으며 자신을 더 잘 통제할 수 있습니다. 셀프토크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완화하는 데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이 들 때 이를 인식하고 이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환하는 데 셀프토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부정적인 감정을 감소시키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셀프토크는 자신감을 증진시키는 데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긍정적인 말과 관점을 취함으로써 자신의 능력에 대한 자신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목표를 이루는데 더욱 자신감을 갖게 되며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셀프토크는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긍정적인 말을 하며 자신을 칭찬하고 격려함으로써 스트레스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셀프토크는 스트레스 대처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셀프토크는 목표 설정과 그것을 성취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긍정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과정에서 셀프토크를 사용함으로써 자신에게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셀프토크는 자신과 타인의 관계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태도와 관점을 취함으로써 자신에 대한 자신감과 타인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타인과의 대화나 상호작용에서 더 좋은 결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셀프토크는 자기 성장과 발전을 촉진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자신에 대한 이해와 자기 통제, 자신감 증진 등을 통해 더 나은 버전의 자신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셀프토크를 사용함으로써 자신의 마음과 감정을 이해하고 관리할 수 있으며 자신감을 증진시키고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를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셀프토크의 효과들은 단기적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발생합니다. 따라서 셀프토크를 일상적인 습관으로 만들면 더 나은 삶과 성취를 이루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평소에 스스로 나 자신을 위로하고 격려해 줄 수 있는 셀프토크를 몇 가지씩 준비해 놓고 사용하는 습관을 갖는다면 어떨까요? 나 자신에게 해줄 수 있는 나만의 셀프토크들을 찾아보세요. 이 주제에 관한 추가 질문이나 의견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다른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